추운 겨울이 다가고 이제 드디어 새싹이 꿈틀, 꽃들이 활짝, 햇살이 따스해지는 봄이 왔는데요. 산세가 수려하고 아름다워서 경기의 소금강이라고도 불린다는 소요산에 찾아온 봄을 즐겨보려고 합니다. 먼저 소요산 아래에 있는 경기북부 어린이박물관입니다. 이곳 경기북부 어린이박물관은 어린이를 주체로 환경과 사람의 조합을 이해하는 박물관이라고 하는데요. 딱딱하게 진열되어 있는 박물관이 아니라 아이들이 직접 체험해보고 마치 숲에서 꿈꾸는 듯한 느낌이 든다고 합니다. 가보실까요? 고고! 짠! 여기는 꼬마 공룡 브라키오와 함께하는 공룡숲입니다. 안녕! 응? 네, 또 봄 하면 벚꽃이죠. 이 근처 걸어서 5분 거리에 자유수호 평화박물관이 있는데 이곳에 벚꽃이 그렇게 절경이라고 하네요. 또 안 보고 갈 수가 없죠. 산세가 수려하고 아름다워서 경기의 소금강이라고도 불린다는 소요산. 이 안에 있는 자유수호 평화박물관의 아래에서부터 올라가는 이 길이 벚꽃 절경을 이루고 있다는데요. 와, 정말 벚꽃이 만개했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인사해줬어.
양주에서 왔어요.
양주에서부터 오셨구나. 어떻게 양주에서부터.
어린이 박물관도 있고 또 여기 자유수호 박물관도 있고 벚꽃도 있고 그래서 여기서 바로 내렸죠.
아, 너무 잘하셨네요. 오늘 탁월한 선택하셨네요. 안녕. <laughs> 네, 여기에는 이렇게 태극기가 많이 있는데요. 자유수호 평화박물관답죠? 4월 11일부터 21일까지는 벚꽃맞이 야간 개장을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예쁜 벚꽃에 불빛까지 있으면 얼마나 더 예쁠까요? 저도 밤에 한번 꼭 와봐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뒤에서 손을 잡고 가시는데 너무 모습이 보기 좋아서요. 어디에서 혹시 오셨어요?
아, 의정부.
아, 의정부에서부터 오셨구나. 어떠세요? 만족스러우신가요?
네, 만족해요.
아주 좋습니다.
해마다 오셔서.
아, 해마다 오세요?
여기 자유수호 평화박물관은 잊혀져가는 6.25 전쟁에 대한 이해를 하고 자유와 평화를 수호하기 위해 희생하신 분들의 뜻을 기리기 위해 세워졌다고 하는데요. 야외에는 이렇게 6.25 전쟁에서부터 최근까지 군에서 사용하던 비행기와 탱크 등 15점의 대형 장비를 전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저는 아직 올해 벚꽃놀이 제대로 못 즐겼는데 오늘 여기서 힐링 제대로 하고 갑니다. 아이들도 어른들도 모두 즐길 거리가 있어서 가족들 나들이 하러 오기도 좋고 예쁜 벚꽃 보러 커플들끼리도 친구들끼리도 오기 좋은 소요산의 경기북부 어린이박물관과 자유수호 평화박물관의 벚꽃길이었습니다.